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. 대부분의 앞바다에서 파고와 바람이 거칠지 않은 모습입니다. 다만 서해안으로는 저수온이 계속되고 있는데요. 겨울철 양식장 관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부산 조위관측소 씨씨티비 보겠습니다. 물결이 잔잔하죠. 낮은 물결과 초속 칠 미터 내외의 바람으로 해상활동에 큰 어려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울산 해무 씨씨티비입니다. 모래가 날리는 정도의 건들바람이 불겠고요. 파고는 일 미터 내가 되겠습니다. 안전하게 하역 작업하시기 바랍니다. 여수 해무 씨씨티비입니다. 잔잔한 물결과 산들바람이 예상됩니다. 위험구역에는 출입하지 마시고 안전한 장소에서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. 조석정보입니다. 소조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요. 군산 보시면 오전 열한 시 오십육 분 오백삼십육 센티미터로 고조 나타나겠고요. 이후 바닷물이 서서히 빠지면서 오후 여섯 시 사십팔 분경 약 이백십삼 센티미터로 저조 나타나겠습니다. 마지막 조류 정보입니다. 하루 중 조류가 가장 빠른 때 살펴봅니다. 안마도 서측은 오전 열 시 사십육 분경 일 점 오 노트, 여수해만은 오후 열 시 팔 분경 영 점 육 노트가 되겠습니다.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.